내 첫 번째 생일 선물. 아침 커피. 이렇게 100번 먹을 거임. 빵 보세요. 너무 맛있게. 넌 뭐 없어? 내놔. 에스프레소 바 왔수. 구름이 두고 왔지롱. 와우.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을 수도.
에스프레소밖에 못 먹어? 분위기 미쳤다요. 예, 생일 아침. 마지막 피날레. 슝.
And your English major as well. Mm-hmm. I am in the process of switching from publishing. I actually just got the internship at Famous Publishing. Thoughts of them. Fiction book. Mm-hmm. How did I say thoughts because I found that book out. Really? How did you never mention that? The Living World.
오랜만에 진짜 운동 갔다 왔어. 운동 갔다 와서 저 도서관 갈 거예요. 그 전에 저녁을 준비할 건데요.
이 마트에는 앞다리살이 있어요. 대박.
160도에 으, 어, 뭐야?
안 먹어?
나 먹을래.
Hello. Can I get iced americano?
Sure, yeah.
And
브라우니.
flat white, but with oat milk.
아니다, 바나나. 바나나 이거 팡억스 바나나.
And the Spanish.
우와, 컵 귀엽다.
라떼 시키면은 거기 어디였더라? 이름 기억도 안 나. 엄청 비싼 카페 있잖아.
응, 응, 응.
커피. 거기에서 라떼 시키면 딱 이 컵에다 줬어.
맞아, 그랬어.
크 같은 거 필요하지 않나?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사람들은 진짜 많아.
바나나가 아닌가? 근데 이건 설탕이 안 들어가 있나 봐. 단맛이 없다. 아주 건강한 레시피인가 봐.
우리가 어떨 때는 이름도 이래.
아, 진짜?
통성명.
아, 진짜? 음.
물론 나랑은 안 있지만. 됐어? 어떤 빵이야?
바운드? 내가 만들면 이 맛이 안 나지? Thank you.
Let's see.
And a oat flat white.
Thank you very much.
와, thank you.
Yeah, enjoy, guys.
우와, 이거 맛있겠다. 주스. 라떼. 라떼가 미쳤다.
Flat white.
거의 벨벳이야.
얼음 개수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제 익숙해졌어. 맛있다.
신발밖에 못 입더라. 우리도 패션을 신경 써요.
세금 환급받을 영수증이라고 하나? 수표인가? 아무튼 그거 이전 집으로 왔다 그래서 가는 중입니다. <laughs>
신분증 안 가져와서 못 찾아가면 어떡해.
아, 내 건 안 되지. 다음 기회에. 가는 길에 있는 맥주집에서 웬일인지 맥주 사고 가자는 김박사. 웬일? 기회는 잡아야지.
음.
맥주 3개나 get했음. 와우.
뭔 맥주야?
이거는 남편이 고른 거고, 이거는 내가 고른 거고, 맛은 이따가 리뷰해보겠습니다. 나는 밀맥만 판다. 편의점에서 메로나 발견. 그리고 신라면도 발견. 바로 개탐. 기회는 잡아야지. 아, 뭐 색깔 왜 그래?
몰라. 섞여있나 봐. 딸기.
어, 딸기 바나나구나.
딸기.
나는 메로. 아, 난 순정.
Madame, English or French? I want to ask you guys, people holding my rope, can you just hold it with two hands? Two hands? Okay, thank you. Yes, with the glasses, where you from, sir? You're from Trinidad? Wow, but we got people from Trinidad. Hey, Gangnam Style. <laughs> I've been practicing that song for years. All right, now guys,
Korea also to Kirum. Is that your wife, Korea?
Yeah.
You guys look very like a beautiful couple. How many years are you married?
5 years.
5 years.
Yeah.
Okay, can you just listen? Prove your love. Give her a kiss on the lips.
Tina, come here. Iran.
이란.
America. Korea, if you can leave the dog with the wife. Korea, I mean, Calgary. Korea, yeah, just because I want you to do something for your 5-year marriage. I've been there about 5 times on the internet. Nice place to visit. In the jungle, mighty jungle. It's 31st. It's the first one. Now, the second one, I want to hear you. Now, guys, show me the passion of the jungle. Here we go. 1, 2, 3, go.
아, 안주.
뭐 요리 같은 건 할 거 없지.
요리? 계란.
프라이팬에 계란물을 붓고 익으면 돌돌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입혀주면 부드러운 계란말이 완성입니다. 우리 그래도 재밌는 취미 찾았다.
어우.
이거 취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쏘리.
이게 그 어떤 취미보다 재밌어. 그렇지 않아?
요가?
뭔가 여보랑 나랑 갭 차이가 막 미친 듯이 차이가 나가지고 영작도 못할 때는 재미없었을 것 같거든?
소리 잘해.
근데 나름 영작이 되니까 재밌어.
소리 잘하는데?
뭔가 비벼볼만 하네.
어.
짠! 저 맥주.
퀘벡.
제가 고른 맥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기억해라.
I'm the person who thinks birthday very important. 어때? 어때?
거의 비슷해.
너무 뭐였어?
어, 거의 똑같은데 think랑 consider, 난 consider 썼어. think 대신.
아, 그래?
그리고 birthday랑
아, 예! 알았는데! 나 이거 알았는데!
물인간 막 이렇게 하잖아. 물 좋아 사람 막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
아.
저 물 좋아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잖아. birthday person 같은 관용적 표현을 쓸 수 있느냐가 핵심이야. 승자는 나야, 나야.
어제 구름이가 심하게 아팠어가지고,
새벽부터 엊그제 새벽부터 잠을 못 자가지고 밤을 샜거든요. 그러면 계속 밤새 토를 해서.
그리고 어제도 계속 그 산책하고 막 그러느라 밖에 나가서 똥오줌 그거 하느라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늦잠 잠. 하지만 완치. 구름이 완치했잖아. Show me you. Show me you. 완치. 나가자. 나가자, 구름아. 나가자. 날씨 체크. 날씨? 별로. But 컨디션은? 컨디션은 최고. 살이 다시 쪘네? 왜 그래? 가자. 왜? 어이? 왜 저래? 안아달래?
싫어.
안아달래.
알아줘?
응.
싫어.
어?
No way! 주워 먹을 게 있었네. 날씨가 굉장히 gray gray함.
네.
아침에 커피 and 쿠키. 아침 먹고 저 맞은편에 있는 데에서 구름이 습식 사료 사고 들어가서 오늘은 게임 하나? 게임할 거예요.
괜찮아, 그럼? 어? 이거 먹을래?
네, 간식 사주세요.
이것도 있다, 우리 나 추러스. 그래서 추러스.
그래, 씹어 먹는 거 사줘라. 개벽다구 같은 거. 이런 거 사주고 싶어, 나는.
이것도 맛있다. 할로윈.
이런 건 어때, 여보? 안에 막 뭐가 이렇게 씹으면 축 하고 나오는 초콜릿처럼 생긴 거. 요거, 요거. 보지도 않네. We gotta go. We gotta go. 구름아, 병원 가자. 대박, 슈왈츠 줄 하나도 없음. 줄이 없어. 구름이 병원 가기 전에 점심 해결. 옳지, 구름 앉아. 앉아야지. 앉아, 구름. 기다려. Are you scared? 아빠 뽀뽀.
아! 왜?
갑자기 겨울이 왔다. 갑자기 겨울이 시작됐다.
어떡해, 추워. 구름아, 재밌어, TV? TV 재밌어? 오랜만에 카페 나옴. 진짜, 진짜 오랜만에.
우리 카페 한 지
방탈출 성공. 진짜 방탈출 성공이다.
사람들 다들 어떻게 사는 거야? 다들 어떻게 뭐 하면서 살까?
한 달 만에 나온 것 같다. 한 달 만에. <laughs> 방에서만, 집에서만 일. 어디 갈지 아직 못 정했지만 일단 커피 한 잔 마셨고요.
밥 먹어야지.
저희 동네입니다. 구름이 산책하는 공원. 저기는 도서관인데 잘 안 가게 되네요. 난 한 번 가봤는데. 여보 몇 번 가봤어?
한 10번 갔나?
10번? 많이 갔네. 오늘 간만에 날씨도 안 춥고 좋아요.
뭐 먹을까?
베이글 샌드위치 먹으러 왔음.
Egg and cheese가 제일 맛있는데.
여긴 없나 보다.
응.
그거 있어? 리코타랑 그 계절 시즌인가?
네, 있어요.
나 그거 먹을래 그럼.
그래.
리코타랑 무화과.
아, il fait beau.
Traditional이랑 조 베이글 먹을 거고 아이스티 먹을 거임. 블루나로 Traditional. 잘 먹겠습니다.
진짜 무화과 아니고 무화과 잼임. 근데 맛있다. 아침. 어때? 호텔 조식이지. 매일의 루틴. 어? 내려가. 내려가, 구름. 야. 내려가라고, 임마. 내려가. 엄마 밥 먹게 내려가. 구름이 하우스. 기다려. 옳지. 기다려. 구름아, 먹었잖아. 가. 그럼 하우스. 하우스.
왜 맨날 이렇게
기어 올라오냐고? 세레모니야. 갑자기 답답함을 느껴. 일하다 말고 밖으로 뛰쳐나가는 나. 나와. 김 박사. 하이. 열쇠 챙겼다. 열쇠를 꼭 챙기지 않으면 대참사가 나. 머리꼬랑.
꼬랑지라니.
제발 한국 가면 미용실을 제발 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길러야 되잖아.
차라리 이번에 미용실에 가가지고 머리를 정상화한 다음에 <laughs> 정상화하고 그냥 장발로 그냥 기르는 거야.
이게 정상인데. 이게 정상인데.
아니야, 너무 튀어. Not normal.
정상이야?
It's not that normal.
정상이면 얘는 돈 제일 많은
답답해서 나왔지만 눈옴.
크리스마스 마켓이네 가지.
크리스마스 마켓 가자.
<laughs> 기쁜 마음으로 가.
그럼 나 커피 한 잔 먹을래.
어, 하나.
지금 커피 개텄고요. 구름이 똥 개텄음.
여기 배경.
Christmas is knocking outside our door.
뭐,
Let's let it all in. Children have been waiting. They can't wait for the festivities to begin. Let it snow, let the bells ring loud and clear. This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Singing holly jolly Christmas cheer. Can you hear, can you hear?
아우, 우리는 생크림이 없네.
딴 건가?
The air is filled with laughter as we prep for tonight's visitors. Old Saint Nick and his helpers bringing joy down the chimney towers. Better go to bed now before Santa comes down. When you wake up, it'll be Christmas time. Let it snow, let the bells ring loud and clear. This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Singing holly jolly Christmas cheer. Can you hear, can you hear? Can you hear the jolly Christmas cheer? Can you hear the jolly Christmas cheer?